<laughs> 야, 공을 안 차냐 저기서. 말딘! 깐나바로! 나이스. 아, 왜 이리 힘들어? 와. 진, 진짜 운이 없다. 와. <laughs> 계속 흘러도 상대방한테 흐르냐? 아유, 너무 아쉽고. 아, 빠르다. 말디니 은카는 다르구만. 약간 패스 전개가 좀 다급한 느낌이네. 희한하게 돌리네. 아, 이해가 안 되는 상황들이 계속 이어지네. 음. 일단은 한 골 따라 붙었고. 나이스. 오, 없사다. 아, 이런 진짜. 아. 아. 오늘 뭔가 게임이 이상한데 방금도 막힌 것 같은데 들어갔네. 와. 오씨. 아, 무서워라 진짜.
나이스. <clears throat> 와, 따라왔다, 씨. 와! 와, 저거 바로바로 왜 안 차니? 어? 반칙. 까비. 오, 아싸! 역전 났다! <laughs> 와, 대박. 와, 아홉 골 터졌다. 미쳤다. 와, 상대방 왜 저 자빠져갖고 안 일어나냐? 아, 대역전극이다, 진짜. 와.